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엑스알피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제가 딱 한 가지 말씀드렸죠. 지금 아무것도 안 하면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엑스알피 관련해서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첫 번째로 꼭 확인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여러분 절대 잊지 말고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칠월의 금리 인하 그리고 중동 전쟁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한 번 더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경고음이 퍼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지금 바로 자세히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엑스알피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엑스알피 가자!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어떤 말씀 드렸냐면 추가적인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야, 이렇게 전쟁도 다 끝나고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급락이 나온다고? 하, 웃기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있는데 제가 세 번째 이야기 때 과연 왜 그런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천사백팔십팔 그리고 일 점 칠이 달러, 그러니까 사월 구일이죠. 사월 구일에 있어서 거기에서 저가를 만들어낸 것이 이천사백팔십팔과 일 점 칠이 달러입니다. 자, 그래도 사월 구일 그 흐름 다시 한번 이 저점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거, 이 부분 생각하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계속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계속적으로 저점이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저점이 낮아진다는 건 뭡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상승기에서는 저점이 계속적으로 높아지면서 계속적으로 추세를 상승 쪽으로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저점이 계속적으로 낮아진다는 건 뭡니까? 추세가 점점 어디로 가고 있다? 그렇죠. 하락으로 가고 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에서는 저점을 만들어야 됩니다. 찐바닥을 만들고 난 이후에 거기에서 반등을 해야 되는데 찐바닥이 없는 상황이에요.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찐바닥이 나와야 된다. 자, 그런데 찐바닥을 몸통으로 만드느냐 꼬리로 만드느냐 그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몸통으로 이천사백팔십팔 원까지 내려가느냐, 아니면 아래 꼬리만 달고 이 아래 꼬리 저가에서 이천사백팔십팔 원까지 가느냐, 이 부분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딱 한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렇게 아래 꼬리 달면서 이천사백팔십팔 원을 딱 찍는 모습이 나타날 것이고, 그때 바로 뭐가 나타날 것이다? 거래량이 이전의 거래량보다 굉장히 크게 상승하는 거래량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나타나다가 이렇게 이천사백팔십팔 원 아래쪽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그런 흐름 때 분명히 거래량이 이 정도 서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거기가 뭐다? 바로 저점이고 거기에서 바로 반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찾아야 될 게 뭡니까? 바로 아래 꼬리 길게 단 그런 봉, 일봉을 찾으셔야 되고, 그 봉이 나올 때 거래량까지 우뚝 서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거기에서는 뭐다? 우리가 매수할 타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거기에서 매수를 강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확히 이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 제가 이제까지 삼십 퍼센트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이제는 칠십 퍼센트를 강하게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그런 자리가 나오게 되면 제가 분명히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에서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있습니다. 더보기를 보시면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자세히 적어졌으니까 그 부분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하셔야 될 게 뭡니까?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연준 부의장이 칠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팍스경제티비, 오늘이죠. 오늘 팍스경제티비에 출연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을 했어요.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뭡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파월을 봤을 때 여러분, 지금 금리 인하를 칠월 달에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왜?
제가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부터 지금 이 기 때까지 이 파월이 하고 있는 그 행동을 보면은 분명히 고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이번 유월 달 금리 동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할 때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트럼프 싫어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직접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거기에서 어떤 걸 느낄 수 있었냐면 바로 이거예요. 과거의 데이터를 보지 않고 이제 미래지향적인 그런 것들을 보겠다 이거거든요. 이제까지 뭘 봤습니까? 파월이 금리 결정을 할 때 과거의 데이터를 봤죠. 씨피아이 지수, 피피아이 지수, 노동 관련 지수들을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와서 미래를 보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 싫어 이거거든요. 그런데 유월 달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칠월 달에 백팔십 도 바꿔서 나 금리 인하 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파월이 이제까지 해온 행동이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은 파월은 그렇게 말을 한 달 사이에 바꾸는 그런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월의 금리 인하에 대한 장밋빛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여러분 절대 늦지 않는다는 거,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든지 불확실성일 때 여러분이 투자하셔가지고 만약에 칠월 달에 금리 인하가 안 이루어진다고 하면 그 실망 매물 상당히 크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확인을 하시고 들어가셔도 절대 늦지 않는 그런 매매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중동 사태 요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박성혁의 티비에 나가서 중동 사태 요약에 대해서 제가 음모론 아닌 음모론을 만들어 드렸어요. 자, 시간 테이블을 보면 첫 번째 뭡니까? 이스라엘과 미국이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내부적인 사정이 별로 안 좋죠. 그리고 이거 금리 인하 뭐 이런 부분도 제대로 말 듣지 않습니다. 또 관세 전쟁 이것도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데 국방비에 대해서 국방비에 대해서는 분명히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미군이 주둔하고 있죠. 거기에 대해서 돈을 더 내라. 일본에도 지금 돈을 더 내라. 뭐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본이 지금 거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것들까지 다 싸잡아서 무언가를 만들고 싶어 했겠죠. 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 시켜서 뭘 했습니까? 이란을 타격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크게 어, 양쪽 다 그렇게 크게 피해를 보지 않았어요. 제일 초반에는 막, 막 쐈습니다. 딴 사람들이 보기에는 야, 옛날에는 이렇게 어디서 쏜다고 이야기하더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막 쏴버리네. 야, 그러면 이 전쟁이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한 방에 끝내버렸어요. 뭡니까? 야, 이란 너희들 말 안 들으면 십 일간 유예 줄게. 십 일 후에 내가 공격할 수도 있어? 이렇게 했는데 이틀 만에 공격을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란이 별로 타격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핵시설을 타격을 했습니다. 그러나 핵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벌써 옮겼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커다란 타격이 없다. 이렇게 지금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란의 지도자를 끌어내리고 그리고 핵시설 파괴하는 거, 이 두 가지가 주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도 별로 얻은 게 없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우리가 이렇게 하면 꼼짝 못하지, 한마디로 다시 한번 그걸 보여줬어요. 자, 이제는 미국에서 발을 뺍니다. 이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계속적으로 추가적으로 공격을 한다고 하면 이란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미국에서 한 발 뺍니다. 왜? 현지에서 탄핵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치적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부적인 그런 폭동들이 아직까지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아직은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발을 뺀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란과 이스라엘에게 뭐 하고 있습니까? 중재를 했죠. 싸우지 말라고. 이스라엘만 여기서 뭐 추가적인 폭격이나 추가적인 공격이 없으면 전쟁이 오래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이 오래 가, 가지 않아요. 오래 갈 수, 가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발음이 꼬이는데 오래 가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일단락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휴전이라는 거, 전쟁을 쉰다는 거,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쟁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휴전입니다. 휴전. 그래서 아직까지는 불씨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 불씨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왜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뭔가 얻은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 자세히 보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이야기하는 것 중에서 하나가 바로 뭡니까? 한 번 더 충격파가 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시간별로 조금 지금의 흐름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어, 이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사일을 쐈다고 해요. 휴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미사일을 쐈습니다. 그리고 어, 이스라엘에서는 뭐 우리 다 막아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이제는 휴전 관련해서는 우리가 어, 뭐 진행을 시킬 것이다. 이란과 같이 진행을 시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란은 먼저 어, 휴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고, 이스라엘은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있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제는 휴전이 됐어요. 휴전이 됐는데 이게 다 끝난 것은 아니다 생각하시고 한 번 더 불씨가 다시 한번 피어오를 수도 있다. 이런 부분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하락하고 나, 하락하고 나서 이 지금 소식 때문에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자, 급등하는 그런 흐름 때 따라가라고 했습니까? 아니라고 했습니까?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 순간에는 절대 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정말 매수하고 싶다 하면은 이 장대 양봉 이후에 뭐가 나타난다? 조정이 나타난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대 양봉 이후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계속적으로 가격적인 부분에서 조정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삼분의 일 위 지점에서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 이, 삼 일 동안 형성하고 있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런데 이, 삼 일 동안 이 삼분의 일 지점을 깨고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조금은 더디게 갈 수 있다. 그리고 횡보의 구간을 만들 수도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의 매매법에 대해서는 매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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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왜 그렇게 강조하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차트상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난 뒤의 흐름을 우리는 미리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는 여러분 절대 잊지 말라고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드리고 특강 때도 말씀드리고 지금 명상 때도 말씀드리는 그 이유가 바로 그 한 가지입니다. 미리 예측할 수 있다. 내가 어디에서 손절하고 어디에서 내가 수익을 크게 만들고 그리고 어디에서 내가 정말 저점에서 다시 한번 이 코인을 잡아낼지 그런 부분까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잊지 않도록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좀 쉬어가죠. 유월 심훈사탄 특강이 있습니다. 제가 어, 두바이도 갔다 오고 이렇게 어, 라스베가스도 갔다 왔죠. 갔다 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전체적인 대세의 흐름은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하면 충분히 우리가 부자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런 작은 흐름에 여러분들 너무 연연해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전체적인 우상향한 흐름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그냥 반드시 이렇게 흐르겠어요? 절대 그렇지 않죠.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서 상승하는 것이지, 이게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그냥 급등하고 그냥 이렇게 날아가는 이런 패턴의 흐름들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유월 달에 정말 큰 일들이 많았죠. 이제는 칠월 달에 과연 무슨 일들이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특강 때 말씀드릴 겁니다. 칠월 이후에 이제 하반기 이후에 무슨 일들이 일어나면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어떠한 변화를 만들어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심훈의 사단 특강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단 특강 같은 경우에는 지난 유월 십사일 토요일에 했죠. 그때도 서른 분이 넘는 분들이 오셨어요. 정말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심훈사단 특강 관련해서 신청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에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훈사단 특강 어떻게 신청하는지 거기에 설문지가 있어요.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시고 여러분 성함과 그 다음에 전화번호만 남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다른 전화 안 드려요. 심훈사단 특강 신청하셨습니까? 예, 신청했습니다. 그러면 참여하실 거죠? 토요일 오후 두 시까지 오실 수 있습니까? 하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네, 가겠습니다 하면 끝납니다. 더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심훈사단 특강 꼭 참여하시고 하반기에는 과연 내가 어떻게 암호화폐 시장 대응할 것인지, 그리고 하반기 때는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그런 부분에서 꼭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천사백팔십팔 원, 그 다음에 일 점 칠이 달러, 사월 구일에 있었던 그 양봉의 흐름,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단기적인 저점, 아주 이제는 강한 저점, 지지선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보셔야 돼요. 항상 보셔야 됩니다. 이천사백팔십팔 원까지 만약에 아래 꼬리 달고 쭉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 있고 거래량이 우뚝 서는 그런 흐름이 있다. 그때는 뒤도 돌아오지 말고, 이 심훈이 그때 뭐, 어, 영상 속에서나 뭐 이렇게 긴급하게 라이브 방송할 때나 그때 나타나지 않고 잠을 자고 있는 그런 순간에 나타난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을 봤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 뭐 하시라고요? 그렇죠. 바로 매수를 시작해야 된다. 어떤 매수를? 강력한 매수를 시작해야 된다. 그때가 바로 어떤 시기다? 바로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시작점이 될 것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그런 흐름이 나오면, 아, 심훈이 그거 이야기했었지. 그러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하라고 하더라.
그런데 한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그게 나왔다고 해서 바로 칠십 퍼센트 확 <laughs> 밀어넣으면 안 됩니다. 그때는 조금 더 비중을 더 실을 거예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실어놓고 매수를 할 겁니다. 그 부분만 여러분들 지키시면 분명히 이 시장에서 수익을 크게 내고 이길 수 있는 그러한 투자자가 여러분이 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손해를 보셨다고 실망하실 겁니까? 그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무언가를 해야 됩니다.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그 무언가를 모르겠다 하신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냐면 제가 라스베가스 일곱 번째 종목을 드렸어요. 세일을 들으셨죠? 자, 어떻게 됐습니까? 난리 법석을 쳐도 얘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냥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뭐 그 전쟁이 일어나고 뭐 어떻게 하고 하더라도 얘는 우뚝우뚝 서서 뭐 했습니까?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 자, 그래서 세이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갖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 드렸는데, 이렇게 급등한 이후에 전고점을 아직 못 넘었단 말이에요. 전고점 부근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분명히 확인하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했어요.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바로 급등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번 눌렸다 그러면 어디까지 눌릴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누가 안다? 바로 대왕 고래들만 안다. 우리들은 알 수가 없어요. 대왕 고래들이 어디까지 내리꽂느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 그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라스베가스 여덟 번째 종목입니다. 자, 제가 십억 프로젝트를 하고 있죠. 십억 프로젝트를 칠월 이일부터 할 건데 그때 여러분들을 위해서 남겨둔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전고점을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급하게 가져왔어요. 자, 여기 보면 전고점을 두 개를 완전히 뛰어넘고 어떻게 됐습니까? 조정을 주고 있죠. 삼분의 일 위 지점에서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조정을 줄 때 며칠간 간다고 했죠? 이, 삼 일 동안 갑니다. 그 이, 삼 일 동안 여러분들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매수를 해야죠. 이때가 아니면 절대 늦는다는 거 제가 매번 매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조정을 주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매수를 하셔야 된다. 자, 전고점 돌파했죠. 이전에 없던 장대 양봉입니다. 자, 이런 이런 장대 양봉 잘 안 보실 것 같아도 조금 확대를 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보면 이런 장대 양봉, 이런 장대 양봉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긴 장대 양봉보다 더 크게 만들어진 이 장대 양봉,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이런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렇죠. 대왕 고래들이 만들었죠. 우리 개인들이 만들 수 없다고 했습니까? 대왕 고래들만 만들 수 있다. 자, 그리고 대왕 고래가 급등, 마음에 먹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어떤 흐름이 나온다? 바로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쭉 뽑아내는 그러한 상승의 흐름, 그런 급등의 흐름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단기간에 몇 프로? 저는 백 퍼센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이 코인 제가 백 퍼센트 달성하면 여러분들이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 코인 뭐였습니까? 라스베가스 첫 번째 코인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 수익을 거둬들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인이 뭐였습니까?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러한 수익을 만들어낸 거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자, 계속적으로 라스베가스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계속적으로 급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조금 더디게 가는 그런 애도 있지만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죠. 아무리 여기에서 전쟁이 나고 뭐 하고 하더라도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잡아드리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전고점을 돌파했다. 돌파하면 뭐가 나온다? 급등의 흐름이 나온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코인 지금 조정을 줄 때가 기회입니다. 이 조정을 줄 때를 여러분 놓치시게 되면 다시 못 올 그런 기회예요. 그런 기회 여러분들 지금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이 아니면 절대 늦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기회를 잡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라스 팔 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라스 팔 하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앞서 봤던 이 코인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억 프로젝트에도 이 코인이 들어갈 거예요. 이 코인이 들어갈 건데 얼마나 급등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급등한다고 하면 라스베가스 아홉 번째 종목부터 시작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라스베가스 일, 이, 삼, 열세 번째 종목까지, 그리고 두바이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종목까지 어떻게 했습니까? 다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죠. 지금 여러분들 결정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어, 여기서 뭐 재고 뭐 찌고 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재다가는 여러분 수익 다 날라가요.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라스 팔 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십억 프로젝트 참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 보내됩니다. 왜? 따로 저희들이 십억 프로젝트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라스 팔이 과연 무엇인지 물어보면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난 특강 때 참여하신 분들, 그리고 십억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분들 전부 다 나갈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한번 문자 보내신 분은 보내지 말라고. 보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내지 않으셔도 연락 갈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코인도 지금 이, 삼 일 안에 어떻게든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무리 늦어도 여러분들에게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는 분명히 연락이 갈 거란 말이에요. 연락이 가면 그때 매수해도 절대 늦지 않다는 거 여러분에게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똑같은 문자 똑같이 보내시지 <laughs> 마세요. 어, 똑같은 문자 똑같이 보내시면 힘들어집니다. 어, 통계 잡는 게 너무 힘들어지고 여러분에 대해 전화 가는 게 더 늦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